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화명역 방면 좌회전.
삼백 미터 앞 대동 화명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음, 산업인력관리공단에 시험 치러 가야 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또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인데 좌회전이 아, 저기 무슨 굴뚝이 저렇게 크. 목욕탕 굴뚝은 왜 저렇게 크? 목욕탕 목욕탕보다 굴뚝값이 더 비싸겠네. 가을이라 단풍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김승기 네 번째 생일. 오케이. 네 번째 생일인데 집이 벌써 엉망이야. 아.
일단 저쪽 승기. 승기 이마.
승기 생일입니다.
앉아. 앉아, 앉아. 오케이.
자, 앉아. 박수 쳐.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박수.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생일은 아무 상관이 없. 필단이는 happy birthday 되네. 야, 한글로 해봐라.
생일 축하 한국 하자 이제. Happy birthday to you. 이제 핀다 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승기 생일 축하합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박수.
박수. 정말 박수.
승기가 이제 불 줄도 알고, 야, 승기가 이제 네 살이 됐습니다. 다섯 살에는 이 말을 해야 되는데, 음, 승기는 건강한데 말만 하면 돼.
아니, 에어팟 다 먹.
오늘 승기 생일이라 포식을 합니다. 포식.
하나는
너무 좋다. 어휴.
어?
너 그렇게 하면 비만, 비만에 당뇨.
아니야. 생일 생일 안 했잖아.
승기 운동 많이 해야 돼. 올해는 좀 막, 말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해야지, 경, 경찰 하려면.
어휴, 밥 맛.
말을 하라고, 임마. 때대 아니다. 승기의 네 번째 생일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응.
제일 먹다 울다가 게임하고
생일 생일.
커팅하고, 응? 이 새끼 뭐 아는 것지 하네?
엄마, 아빠,
응?
배터리 없다, 배터리.
어, 고장났다, 또 봐라. 뭐, 완전 꼬물이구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응? 그건 안 되는 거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생일에 연어 파티.
음,
아, 요즘은 뭐,
맛있다.
고기도 먹고 맛있네.
에?
김치도 먹고. 음. 아, 지금 들어오는 게 유피에스 전원이다.
예.
이렇게 보면 되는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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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유피에스 십오 터널 등이 다 들어왔네.
예. 잠시만요. 어, 저 여기 에스피디도 있네요.
에스피디. 우리 에스피디 설치해야 돼. 어떻게 설치했나 보고 가자.
이걸요? 근데 저희가 설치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아니, 우리 있잖아.
예.
에스피디가 어느 거야? 어느, 이게 에스피디야?
일단 이게 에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예, 이건 이건 들리네요. 그러면 이제 앞에 그, 그 버튼 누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한번 해주십시오.
그걸 안 된다고?
예, 저도 다 해주십시오.
아, 아. 비상방송 테스트, 비상방송 테스트.
아, 예, 됐습니다. 주인 알겠습니다. 이 마이크로 하면 이 두 개 다 들리고 컴퓨터 입력한 걸로 하면 저 안에만 들리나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안에서 들리는지 한번 보자. 아, 밖에는 안 된다, 이거. 아, 밖에는 연결 안 돼 있다. 그 컴퓨터가. 어, 화재 발생했을 때. 어. 그 참, 그것도 나네.
어, 주님 안 들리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뭐?
어, 안 들리, 지금 안 들리네요. 혹시 전화 한번 주세요. 어, 주님 이제 들립니다.
갑자기 왜 들리라?
어, 주님 이제, 이제 들립니다.
이번에 뭐 만졌냐고 물어봐.
아, 제가 밑에 두 번째는 전체를 안 눌려서 이게 꺼지는 애요. 전체 눌리고 나니까 됩니다.
아, 아, 확인했습니다.
에이?
네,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방송을 잘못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선생님, 그럼 지금 저희가 이걸 티알에스 말하고 있는 거 본부장님 다 듣고 있는 거죠?
안 듣는다. 본부장이 듣는 거 세 개야, 지금. 뭐 황령, 만덕, 뭐 어디 한 군데인데, 이거는, <laughs> 아니고.
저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본부장이 그런 얘기 했으니까, 그게 자기 책상 위에 세 개가 있는데, 자, 터널팀 세 개 있고, 뭐 다른 뭐 교량팀 있고 뭐 있대. 근데 터널팀 거는 안 울린다, 이거. 활용 안 하나, 이래 된 거야. 하고.